엄마가 여준이 이야기 안 들어줬어? 엄마 전화 통화하느라 그랬어. 미안해, 아가. 너무 속상했어? 엄마 여준이 말 안 들어줘서? 여준이 묻는 말에 대답 안 해줘서 그랬어? 여준아, 너무 미안해. 엄마가 포옹하자. 아, 아! 미안해, 아들. 많이 속상했어? 응? 왜 속상했어? 왜 속상했어? 말해봐, 애기가. 말해봐, 아기가. 엄마가 들어줄까? 어, 엄마 들어줄게. 여준이 왜 속상했는지 말해줄 수 있어? 어? 왜?
엄마가 내 말 안 들어.
엄마가 여준이 말을 귀를 안 기울여줬어? 그랬구나. 엄마 아까 누나 선생님이랑 통화하느라 그랬어. 엄마가 미안해, 아들. 응? 그래도 잘 참고 기다려줘서 고마워. 아기 멋있어. 응. 일로 엄마한테 와. 미안해. 어, 예뻐. 예뻐라.